또까티비 오늘도 새로 나온 와일드포스 포켓몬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부산 서면에 있는 카드샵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정가 주고 구매했습니다. 아들 때문에 인터넷에 싸게 살 수 있는데 오늘은 정가로 구매한 와일드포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가니까 더 좋은 게 나오겠죠?
그럴까요? 과연? 요즘 성적이 좋지 않은데
여기 좀 슈렉이가 돼서 아, 씨에스에이알이 뭔가요?
씨에스에이알,
에스에이알인가?
에스에이알이 나오길 기도해 보겠습니다. 삼십 팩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쇼? 조수손?
자, 근데 여기에 서치 못하나요?
모릅니다. 한 다섯 팩씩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섯 팩. 아, 개봉하는 것도 힘들죠? 자, 보십시오. 다섯 팩. 과연 에스에이알이 나올지.
파도. 제발 에스에이알이 나와야 되거든요. 아버지가 에스에이알이 안 나오면 제 돈으로 결제한다 했습니다. 그걸 빌며 제발.
과연 지치야 뭐죠? 동탁군 동미로 쏘면 포차나 세이미 날뛰는 우레 이엑스. 자, 다음 다섯 팩입니다. 열심히 넘기고 에이알이죠.
에이알이 떴는데 페라페라는 친구입니다.
페라페 처음 보는 팩입니다. 없는 거죠.
백이라고.
에이알. 과연 오늘 어떤 좋은 카드가 나올지, 아니면 그냥 에스알 카드로 끝날지, 아니면 노스알로 끝날지, 그런 일이 없도록. 예, 이엑스 카드가 아직 안 나오죠. 일단 다음 다섯 팩. 지금 조수의 돈이 날아갈까봐 지금 한숨을 쉬고 있는 우리 조수.
<laughs> 팬텀 이엑스가 나왔습니다.
팬텀 이엑스.
네오 어퍼 에너지 에이스,
오, 이거는 에이스 카드죠. 집에 없는 거라서, 예, 이거 좋습니다.
원피스 에이스,
헛소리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미러 에이알.
동미러, 이거는 이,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자, 이제 나 절반 깠고요.
음.
이제 절반 남았습니다. 과연 조수의 돈의 행방은 과연 아빠가 안 된다는 거 억지로 샀기 때문에 에스에이알이 놓으면 다행이고 안 놓으면 조수 돈이 날아가는 이 암울한 조수의 표정.
어, 고스.
고스 에이알 이것도 며칠 전에 뽑았던 것 같은데요.
찡.
자, 열 팩 남았습니다. 여러분, 열 팩. 과연 삼만 원의 행방은 누구에게 갈 것인지.
자, 굽이치는 물결 이엑스 나왔고요.
목소리 경쾌하게 해봐야 안 놓으면은 날아간 거 아시죠? <laughs>
<laughs>
과연.
일단 지금까지는 아직 안 뜨고 있어요.
자, 이제 마, 마지막 다섯 팩 남았습니다.
에스에이알 안 좋은 거여도 에스에이알이 뜬.
약간 이렇게 세워주세요.
네. 이제 좀 뜬 것 같거든요. 알알이 떴거든요. 바닥 트리오 이엑스.
자, 이제 마지막인데. 과연.
어, 저 방금 위쪽으로 봤는데 에스알인 것 같은데요?
그럼 아들 돈 날라가는 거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세, 색깔이, 잠깐만요. S, 에스알 같은데요, 색깔이? 어, 잠깐만요. 어, 하느님? 어?
갑자기 안 찾는 종교의 힘을 빌리려고 하는 이
어, 어, 어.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팬텀 이엑스. 이건 하와이에서 일본 팩 뜯을 때 나왔던 거죠. 팬텀 이엑스 일단은 끝났습니다. 또까티비 오늘의 행방은 조수의 돈으로 개봉한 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나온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팬텀 엑스에스알이고요. 그 다음에 꿰뚫는 화염 이엑스, 바닥 트리오, 굽이치는 물결, 고스 에이알, 동미러 에이알, 네오퍼 에너지, 오, 에너지 카드가 멋지죠. 그리고 팬텀 이엑스, 페라페 에이알, 그리고 날뛰는 우레 이엑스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빠는 삼만 원을 아들 통장에서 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영상 또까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까 끝!